한여름에 배달 알바하고 왔는데 냄새 난다고 아내가 하는 말이 충격입니다. 저희 부부는 결혼하고 바로 아이가 생겼는데요. 계획하지 않은 임신이라 막막하더라고요. 내가 어떻게 들어간 회사인데 너무 속상해. 아내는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부터 점점 더 예민해져 갔는데요. 맞벌이를 하다 외벌이를 하게 되니 생활비도 쪼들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여보, 일단은 내가 야근이랑 특근 더 하고 있으니까 생활비는 너무 걱정하지 마. 그러자 아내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당신 그렇게 계속 밖에 나가 있으면 나 혼자 있는데 무슨 일 생기면 어쩌라고.
순간 저도 감정이 상했지만 겨우 참고 아유, 내가 계속 연락할게. 그렇게 초과 근무를 했지만 생계가 크게 나아지지 않아서 퇴근하고 배달 알바를 했는데요. 한여름 무더위에 입고 있던 옷이 땀으로 다 젖어버리더라고요. 어 여보, 나 땀을 많이 흘려서 냄새 엄청 심하니까 잠깐 방에 들어가 있어. 아내가 저를 보며 잔뜩 인상을 쓰고 있길래 바로 욕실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진짜 냄새 엄청 지독하네.
그러더니 아내가 갑자기 뒤에서 제 허리를 안고
이렇게 고생하는데 짜증내서 미안해.
이런 힘든 시기도 지나면 다 추억이 될 수 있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